다솜홈서비스 수원본사에서 정리수납 2급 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평일반, 주말반 내 스케줄에 맞춰 선택하여 신청 가능합니다. 다솜홈서비스 정리수납 2급 과정은 대부분의 수업을 실습으로 진행하여 실전 감각 완벽 파악 가능합니다. 다양한 현장 사례 바탕으로 영역별 핵심 정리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 취업 목적이 아니시라고요? 걱정 마세요. 우리 집 정리정돈에도 적합한 교육입니다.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정리정돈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정리수납 컨설턴트 실무교육이라면 당연히 온라인이 아닌 실습교육이죠. 공기관 출강, 현장 컨설팅 진행 1000회 이상의 전문가가 직접 강의해드립니다. 정리수납 1급 과정 교육기관인지, 자격증 취득 후 취업 연계 가능한 기관인지 꼭 확인 후 교육 신청하세요. 교육비 입금 후 031213451로 연락 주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친구 동반 등록 시 2만원 할인됩니다. 정리수납 교육 제대로 받고 싶으신가요? 정리수납 2급 자격과정부터 정리수납 강사 과정까지 교육 가능한 다솜홈 서비스로 신청하세요. 아주대 삼거리 버스 정류장 앞에 위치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 시 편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 031213451로 문의주세요.